안녕하세요. 정연네 집밥입니다. 이번에 할 요리는요, 여름철에 대비해서요, 뱃살 빼는데 좋은 파인애플 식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파인애플은 삼 킬로그램가 들어갑니다. 그럼 파인애플 손질부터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우선 파인애플 밑부분부터 잘라주시고요. 그런 다음에는 돌려서 위쪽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세워서 껍질만 벗겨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쉬우니까요. 칼로 직접 벗겨서 담아보세요. 그리고 파인애플 식초를 담으면요, 다이어트도 좋지만 독소도 제거해줘서 좋거든요. 그래서 두드러기 있는 분에게 참 좋습니다. 이렇게 살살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식초를 넣어가지고 숙성하기 때문에 그렇게 깨끗이 안 깎아도 됩니다. 껍질을 다 벗겼으면 담기 좋게 다시 잘라주시면 됩니다. 먼저 넓게 잘라주시고요. 병이 담기 좋게 사각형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파인애플 이렇게 잘라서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통째로 숙성하면은요, 빨리 숙성이 안 됩니다. 이렇게 잘라서 숙성해야지요, 일주일 만에 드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복판에 있는 심지는 같이 넣어도 됩니다. 식초를 넣고 담을 거라서요, 모양은 상관이 없습니다. 반복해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자른 것은 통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파인애플을 이렇게 잘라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이제 식초를 담아야 되니까요. 병에 담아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파인애플 식초 담을 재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파인애플은 삼 킬로그램고요. 건강 발효 식초는 구 리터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건강 발효 식초는 개당 팔백 밀리리터고요. 열 병에서 열한 병 정도 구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식초를 부으면서 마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인애플 식초 비율은 일 대 삼입니다. 파인애플 삼 킬로그램가 일이고요. 식초는 파인애플 삼 킬로그램의 세 배인 구 리터입니다. 그래서 식초 담을 비율은 일 대 삼으로 하시면 됩니다. 식초는 일반 식초가 아니고요. 설탕을 넣지 않고 과일로 숙성한 식초거든요. 그래서 설탕을 넣지 않고 바로 숙성해도 됩니다. 건강 발효 식초는요, 시중에 많이 팔고 있습니다. 다 담았으면 뚜껑을 닫고요. 서늘한 곳에서 일주일만 숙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숙성이 끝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인애플 식초가 일주일 만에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숙성하면은요, 파인애플에서 수분이 빠져서요, 신맛이 줄어들어서 먹기가 아주 편합니다. 그러니 꼭 한번 담아보세요. 추천드립니다. 파인애플은요, 다 드실 때까지 놔두고 드시면 됩니다. 파인애플 식초로 드실 때는요, 생수 구, 파인애플 식초 일 비율로 식후 꾸준히 바로 드시면요, 뱃살이 많이 빠지고 가려운 것도 많이 줄어듭니다. 위가 안 좋은 분은 식사하신 다음 소주잔에 한 잔씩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위가 안 좋아도 꾸준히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도 식구대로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름이 오기 전에 꾸준히 드셔보세요. 보관은요, 서늘한 곳에서 놔두시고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